수소 H는 우주에서 가장 가벼운 원소이자 생명체와 자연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수소는 다양한 화학적, 생리적 기능을 가지고 있어 생명 유지와 여러 화학적 반응에 필수적입니다. 수소는 물의 중요한 구성 요소입니다. 물은 모든 생명체의 기본적인 성분으로 생명 활동에 필수적입니다. 체온 조절에 도움을 주며 신체 내 열을 전달하고 보존합니다. 세포 내 반응에서 필요한 pH 조절에도 관여합니다. 수소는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포 호흡에서 수소는 산소와 결합하여 에이티피 아데노신 삼인산을 생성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에이티피는 세포의 에너지 화폐로 신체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수소는 세포 내 물질 수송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프로톤 펌프와 같은 생리적 기전에서는 수소이온이 세포막을 통해 이동하면서 세포의 pH 균형을 맞추고 전위차를 조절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수소는 세포막을 통한 물질 전달을 촉진하며 특히 영양소와 산소의 이동에 영향을 줍니다. 수소는 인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세포호흡, 면역 반응, 유전자 발현과 같은 여러 생리적 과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수소 이온은 체내에서 pH를 조절하며 산염기 균형을 맞추는 데 중요합니다. 이는 특히 혈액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항산화 작용을 하여 자유라디칼에 의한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수소 에너지가 중요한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수소는 청정에너지로 사용될 수 있으며 물을 분해하여 얻은 수소는 화석 연료 대체 에너지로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수소 연료 전지는 수소와 산소가 결합하면서 전기를 생성하는 장치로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유일한 부산물은 물입니다. 이는 환경 친화적인 에너지 생산 방법으로 미래 에너지 산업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특히 수소 에너지와 같은 새로운 기술을 통해 환경 친화적이고 지속 가능한 미래 에너지원으로 중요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세상 티비였습니다.